두 번째, 有를 이용한 비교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有 잊지 마세요. 만큼이라고 해석이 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이 有도 역시 전치사, 개사로 분류가 됩니다. A, 有 B, 那么这么 술어. 那么这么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데 같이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부정형 같은 경우는요. A, 没有 B, 那么这么 술어 이렇게 갑니다. 제가요 좋아하는 배우가 있어요. 많은 학생들은 제 수업 들은 학생들 아실 텐데 제가 송혜교를 되게 좋아합니다. 예뻐서 좋아하는데 그냥 그 얼굴이 되게 마음에 들어서 제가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중국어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老师有혜교那么漂亮吗?老师有혜교那么漂亮吗? 저도 양심 있습니다. 老师没有혜교那么漂亮. 자, 왜 이런 이상한 문장을 갖고 왔냐 갑자기. 이상한 게 아니고요. 有 비교문은 주로 의문문이나 부정문에 씁니다. 긍정형에서는 거의 쓰지 않고요. 뭔가 물어보거나 답을 할 때 많이 쓰는 표현이 바로 有 비교문인데요. 이 那么나 这么가 배열 문제에서 有와 같이 나온다면 이 아이일 확률이 엄청 커집니다. 뭐 확률 정도가 아니고요. 100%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A, 没有, B, 那么这么 술어. 요 용법이요. 그래서 이제 주의점이 좀 있는데 B랑은 좀 달라요. 회화에서 굉장히 많이 쓰긴 하는데 부정문이나 이제 물어볼 때 많이 쓴다고 말씀드렸는데 또 하나가요. 이 술어의 성격이요. 상당히 긍정적인 아이들이 나옵니다. 부정적인 아이를 쓰지 않고요. 긍정적인, 이게 중국어에서는 积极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적극적이다, 긍정적이다. 예를 들어서 이건 상식적으로 판단하겠습니다. 빠른 거랑 느린 게 있으면 여러분 어떤 게 더 긍정적인 느낌이죠? 빠른 거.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 상식선에서. 그 다음에 밝은 거랑 어두운 게 있다면 밝은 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막 달리기를 하는데 야, 나 너만큼 그렇게 느리지 못해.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야, 나는 너만큼 그렇게 빠르지 못해. 너는 나만큼 빠르지 못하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지. 너는 나만큼 느리지 못하구나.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만 좀 주의하시고요. 没有는 상당히 중요한 게 不如와 비교를 하셔야 됩니다. 不如 A, 不如 B. A는 B만 못하다. 이 표현이 있는데요. 没有와 不如의 가장 큰 차이가 있습니다. 아까 제가 没有, 有 이 비교문에서 이 아이의 품사는 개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역할 자체가 부사어가 되기 때문에 뒤에 반드시 술어가 있어야 되는데 不如, 如 이 아이는 동사기 때문에 메인 술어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 没有는 뒤에 반드시 술어가 나와야 됩니다. V, 술어가 나와야 되지만 不如 같은 경우는 어쨌거나 술어가 없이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 A 不如 B. A는 B만 못하다. 老师不如 해교. 선생님은 해교만 못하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자꾸 헷갈리시는 분들은요. A 不如 B, 不如 B. B가 언제나 이기는 겁니다. B가 언제나 이기는 겁니다. B가 언제나 좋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不如 자체도 没有랑 성격이 비슷합니다. 술어를 쓰실 경우는 긍정적인 의미의 술어를 쓰시면 아주 좋습니다. 다시 정리합니다. B는 보다, 有는 만큼이다. 여기까지 有 마무리하겠습니다.